아버님, 사위 왔어요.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무슨 사위야. 미래 사위잖아. 아이고, 우리 서준이 왔냐? 어서 들어와라. 아버님, 오늘 회사에서 보너스가 나와서 아버님 좋아하는 한우 사왔어요. 같이 구워 먹으려고. 아유, 둘이 나가서 맛있는 거 먹지 뭘 나까지 챙긴다고. 아버님 뵌 지도 좀 됐고 또 혜린이가 맛있는 거 먹을 때마다 맨날 아버님 생각난다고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다 같이 먹으면 좋겠다 싶어서요. 아유, 잘 왔네. 잘 왔어. 아이고, 어머님도 잘 계셨어요? 그런데 진짜 어머님은 볼 때마다 혜린이랑 똑같이 생긴 것 같아요. 그렇지. 커갈수록 제 엄마 반박이야. 진짜? 진짜? 난 모르겠는데. 닮았어? 집에 오는 사람마다 우리 엄마 사진 보고 나랑 똑같이 생겼다고 하더라. 너희 엄마 살아계셨으면 서준이 참 좋아하셨을 텐데. 서글서글하고 애교도 많고. 뭐가 그리 급하다고 딸 한 번 안아보지도 못하고 그렇게 빨리 갔는지. 아유, 우리 아빠 또 시작이다. 왜? 나 젖동냥하면서 키운 것도 얘기해야지. 혜린이 태어나자마자 어머님 돌아가셨으니 아버님이 혜린이 키우느라 진짜 고생 많이 하셨겠어요. 아, 말도 마. 그 얘기하면 우리 아빠 오열한다. 왜 아이 하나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말 있잖아. 내가 딱 그렇게 컸어. 비슷한 또래 키우는 이웃집 아줌마들 젖 얻어먹어가면서 동네 언니들 옷 얻어 입으면서 아빠 일하러 가실 땐 옆집 앞집 전전하고. 아유, 그때 내가 진짜 딱 죽고 싶었는데 혜린이 나 없으면 천덕꾸러기 신세 되겠다 싶어서 이 악물고 살았어. 나도 나지만 혜린이도 고생 많이 했지. 아버님 진짜 대단하세요. 남자 혼자 갓난아이 키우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에휴, 좋은 이웃들이 있어서 다행이었지. 아이, 그래서 내가 이 동네를 못 떠나. 내가 동네 나가잖아? 아줌마들이 서로 나를 다 자기들이 키웠대. 그래서 내가 이모 삼촌 고모가 몇 명인지 몰라. <laughs> 이웃들도 이웃들이지만 진짜 아버님이 너 하나만 보고 얼마나 열심히 사셨는지 짐작이 가. 아버님, 혜린이 이렇게 예쁘고 밝고 건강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왜 이래? 나 아직 네 거 아니야? 나 우리 아빠 딸 오래오래 할 거니까 괜히 김칫국 마시지 마. 아이고, 마음에도 없는 소리. 너 빨리 시집 보내고 나도 편하게 살 거야.
에이그, 아빠야말로 마음에도 없는 소리. 왜 아빠 나 시집 보내고 좋은 아줌마라도 만나게? 안 될 거 없지. 아버님, 좋은 분 있으시면 혜린이 신경 쓰지 말고 만나세요. 저는 무조건 아버님 편이에요. 왜 이래? 내가 뭐 새엄마 들어오면 시집살이라도 시킬까 봐? 아빠, 나도 찬성. 좋은 분 있으면 언제든지 만나. 아이고, 둘이 왜 이래? 둘이 결혼도 하기 전에 나 새 장가부터 보내겠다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만하고 어여 고기나 먹어. 아빠, 우리 여권 어디 있지? 여권? 여기 어디 있을 텐데. 가만, 아빠 울었어? 또 엄마 사진 보고 울고 있었던 거야? 아니야, 그냥 청소하다가 보이길래 들고 있었어. 뭐 눈이 빨간 게 울었구만. 어휴, 아빠도 참. 엄마 돌아가신 지 삼십 년이야, 삼십 년. 그런데 아직도 그렇게 사진만 보면 엄마 생각이 나? 곧 있으면 너희 엄마 생일이잖아. 그래서 그런지 더 생각이 나네. 그렇게 빨리 갈 줄 알았으면 좀 잘해줄걸. 아이고, 또 시작됐네, 우리 아빠. 아빠, 진짜 그러지 말고 좋은 분 있으면 만나. 이제 곧 나도 결혼할 거고 아빠도 남은 인생 외롭지 않게 즐겁게 보내야 할 거 아니야. 엄마도 하늘나라에서 아빠 좋은 분 만나 행복하게 사는 거 바라고 있을 거야. 나 지금도 충분히 행복해. 아이, 괜한 소리 말고. 어, 아유, 여권 여기 있네. 여행 준비나 잘해. 이번은 대만이라고 했나? 음, 아빠랑 진짜 여행 많이 다녀서 그런지 가까운 데는 거의 다 가본 거 있지? 이번엔 대만이니까 기대하세요. 내가 딸 하나는 진짜 잘 뒀다. 아빠랑 이렇게 해외여행 다니는 딸이 어디 있어? 아빠가 나 포기 안 하고 이만큼 잘 키워줬는데 당연히 효도해야지. 얼른 주무세요. 그래, 사랑한다 우리 딸. 나도. 아빠, 어제 누구랑 그렇게 통화한 거야? 어제? 아이, 그냥. 아빠 요즘 수상하다. 아니, 아홉 시만 되면 티비보다 주무시는 분이 요즘 누구랑 그렇게 통화를 하길래 맨날 열한 시, 열두 시에 불이 꺼진 거야? 아이, 친구. 아니, 남자들끼리 그렇게 전화통화를 오래 한다고? 밥이나 먹어. 아빠, 내가 촉이 좋거든? 요즘 부쩍 외모에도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고. 아빠, 뭐 있지? 누구 만나? 아니야. 밥이나 먹으라니까. 빨리 얘기해봐. 아빠 자꾸 그러니까 섭섭해지려고 하는데? 우리 둘 사이에 비밀 없잖아. 에이, 에이, 좀 천천히 말하려고 했는데.
그게 나 매주 가는 독서 모임 있잖아. 거기서 좀 친한 사람이 생겼어. 여자친구? 아니, 뭐 그런 거 비슷한 거. 여자친구면 여자친구지. 그 비슷한 거는 뭐야? 어떤 사람인데? 예뻐? 우리 모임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혼자 사는 아줌마인데 아, 내가 처음 해보고 깜짝 놀랐잖아. 왜? 너희 엄마랑 너무 닮은 거야. 그래서 나도 모르게 마음이 좀 열렸나 봐. 아, 아빠, 뭘 그렇게 부끄러워해. 나는 완전 대찬성. 와, 우리 아빠가 드디어 연애를 다 하고 봄날이네, 봄날. 놀리지 마. 이제 나도 알았으니까 전화도 편하게 하고 연애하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고. 뭐? 여자 마음은 여자가 더 잘 알잖아? 진전 있으면 나한테도 소개해주는 거다. 아이, 그럼 당연하지. 안 그래도 네 얘기했더니 보고 싶어 하더라. 그래? 어쨌든 우리 아빠 파이팅! 아빠, 이번 달 카드값 왜 이렇게 많이 나온 거야? 혹시 아빠 카드 잃어버린 거 아니야? 아니야. 얼마나 나왔는데? 평소보다 세 배나 많이 나왔는데? 지난달에도 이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아빠, 어디다 이 많은 돈을 쓴 거야? 에이, 여자친구한테 쓰라고 내 카드 주었어. 뭐? 아니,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 카드를 줘. 내 기쁨이야. 그리고 아빠 그 정도는 써도 될 만큼 버는데 왜 호들갑이야? 아니, 그래도 그 아줌마는 돈 없어? 왜 아빠 카드를 쓰냐고. 아니, 내가 사주고 싶은데 일일이 같이 다니기 힘들어서 준 거야. 그 사람 얼굴 예쁜 만큼 가꾸는 거 좋아해. 옷이랑 신발 이런 것도 좋아하고. 그래도 이건 좀 비상식적인데? 그 아줌마 좋은 분 맞는 거야? 아니, 당연하지. 착하고 좋은 사람이야. 내가 조만간 소개시켜줄게. 아, 너도 만나보면 그 사람 진가를 알게 될 거야. 알았어. 그런데 아빠, 사람 너무 믿지 마. 잘 살펴보라고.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알아서 해요, 따님. 서준, 나 궁금한 거 있어. 뭐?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 생기면 막 신용카드 주고 그러나? 글쎄, 일반적이지는 않지.
아, 왜? 또 어떤 친구가 그런 호구를 만났어? 내 친구가 아니라 우리 아빠가 호구된 것 같아. 뭐? 아버님이? 응, 내가 얼마 전에 우리 아빠 여자친구 생겼다고 했잖아. 그런데 아빠가 그 여자친구한테 사고 싶은 거 사라고 카드를 줬다네? 진짜? 아버님이? 응, 그런데 명세서가 보니까 아주 뒷목 잡겠더라고. 왜? 아니, 평소보다 세 배는 더 나온 거 있지? 좀 사치스러운 분인가 보네. 그렇지? 그런데 더 황당한 건 우리 아빠가 아무렇지도 않다는 거야. 괜찮대. 그럴 수 있대. 진짜? 와, 아버님 완전 빠지셨네. 그런데 좀 위험한데. 냄새가 솔솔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나도 느낌이 영 쎄하다. 빨리 네가 한번 만나봐. 안 그래도 그러려고. 내가 도울 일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하고. 알았어. 아빠, 여기 맞아? 그래, 분명 여기 어디라고 했는데. 아, 여기는 맛집 골목이 아니라 모텔촌인데. 길 잘못 찾은 것 같아, 아빠. 아휴, 분명 여기 어디 곱창 잘하는 데가 있다고 했는데. 아, 내가 너 곱창 먹고 싶다고 해서 여기저기 물어봤더니 다 이 동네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 그런 데는 모텔밖에 없고. 이런 데 맛집이 있으려나 모르겠네. 여기 위쪽으로 조금만 더 가보자. 어이, 그런데 잠깐만. 저기 저 사람 서준이 아니냐? 서준이? 에이, 서준이가 왜 이런 데 있어? 어디? 저기. 어, 서준이 맞는 것 같은데? 그런데 저기 저 여자 아빠 여자친구 아니야? 그 사진 속에 그 여자 맞지? 옷도 똑같은데? 그래? 아니, 서준이랑 이 여사가 왜 모텔 앞에 있는 거냐? 아빠, 좀 더 가까이 가보자. 자세히 좀 봐야겠어. 아니, 저, 저, 저것들이 지금 모텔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뭐야, 미친. 그럼 둘이 그렇고 그런 사이였던 거야? 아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어? 안 되겠어. 내가 두 년놈들을 가서 조져놔야겠어. 혜린아, 혜린아, 잠깐만, 잠깐만. 괜히 이런 데서 싸워봤자 너도 똑같은 사람 되는 거야. 우선 흥분 가라앉히고 우리 어떻게 할지 집에 가서 조용히 생각을 해보자. 아빠, 무슨 소리야. 현장을 덮쳐야지. 둘이 부둥켜 안고 모텔 들어가는 걸 두 눈으로 똑똑히 봤는데 뭘 더 생각하고 말고 할 게 있어. 혜린아, 우선 집으로 가자. 집에 가서 어떻게 할지 천천히 생각해보자. 응?
아빠, 언제까지 이렇게 지옥 같은 마음으로 살아야 해? 아빠가 두 년놈들 입에서 무슨 얘기가 나올 때까지 참고 있어 보자고 해서 기다렸는데 서준이도 그렇고 아빠 여친도 그렇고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평소대로 모른 척하고 우리 대하고 있잖아. 나 더 이상은 못 참겠어. 그래, 나도 더 이상은 기다려줄 수가 없구나. 사자 대면에서 진실을 밝히든 끝을 내든지 하자. 내가 이 여사부터 부를 테니까 너도 서준이 불러. 다 같이 한번 얘기해 보자꾸나. 아이고, 따님이 키도 크고 아주 예쁘게 생겼네요. 김 선생님이 고생하면서 키운 보람 있으시겠어요. 네, 아줌마도 나이에 비해 젊어 보이세요. 아이, 그래요? 내가 가꾸는 걸 좀 좋아해. 알겠지만 여자는 평생 가꿔야 한다니까. 아이, 그래야 나이 들어도 이렇게 김 선생님 같은 멋진 남자 만나 연애도 하고 그러지. 안 그래요? <laughs> 아이고, 그렇죠. 그런데 혜린아, 아직이냐? 네, 곧 있으면 올 거예요. 아, 혜린이 남자친구도 온다고 했죠? 아, 궁금하네. 또 얼마나 멋지고 듬직한 청년이 나올지. 어, 저기 왔나 봐요. 아, 제가 좀 늦어... 이년 뭐야? 야, 네가 왜 여기 있어? <laughs> 아, 미친. 저 새끼가 왜 여기... 야, 어딜 도망가? 너 잘 만났다. 내가 지난번에 니년 놓쳐서 분해 죽는 줄 알았는데 너 일로 와. 아, 아, 아파. 머리색 놓고 얘기해. 아, 그깟 돈 갚으면 되잖아. 아, 진짜 더럽게 끈질기게 따라다니면서 사람 피곤하게 하네. 야, 돈은 당연히 갚는 거고 콩밥도 먹어야지. 너 또 도망칠 수작 부리지 말고 우선 경찰서부터 가자. 아이, 진짜 재수 운 붙었네. 혜린아, 나 이년 경찰서부터 보내고 다시 올게. 어? 아니, 저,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이년, 이거 꽃뱀의 사기꾼이야. 아버님, 이따 다 말씀드릴게요. 도망갈 생각하지 말고 일로 와, 이년아. 아, 아파. 진짜. 이거 놓고 가. 아니지, 이게 다 무슨 일이냐? 그러게요. 아빠, 제가 지금 뭘 본 거죠? 아버님, 많이 놀라셨죠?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자세히 좀 얘기해봐. 아버님, 큰일 날 뻔하셨어요. 그 여자 꽃뱀의 사기꾼이에요. 진짜? 음, 내가 그동안 창피해서 말 안 했는데 우리 아빠가 몇 년 전에 저 여자한테 꼬여서 돈 잃고 엄마한테 이혼당할 뻔하고 엄마는 화병 나서 쓰러지고 장난도 아니었어. 진짜? 그런 일이 있었어?
너 만나기 전 일이야. 엄마가 사돈댁에 괜히 책 잡히는 얘기 하지 말라고 하셔서 못하고 있었어. 아니, 그럼 저 여자가 전문 꽃뱀이었던 거야? 그래. 우리 아빠는 등산 모임에서 만나셨는데 우리 아빠가 유부남인 걸 알면서도 아주 사람을 살살 녹였나 봐. 우리 아빠도 처음에 신용카드 가져다 바치고 그 다음엔 급하다고 해서 돈도 빌려주고 아, 나중엔 집문서까지 줄 뻔한 거 내가 어떻게 알게 돼서 둘이 떼어놓고 경찰서 쳐넣으려던 거 그년 도망가는 바람에 못 잡고 여기까지 온 거야. 아이고, 내가 어리석었구나. 사람 볼 줄도 모르고. 아니에요, 아버님. 그 여자 아주 사악해요. 작정하고 덤비면 안 넘어가는 남자가 없었나 봐요. 가정 있는 우리 아빠도 넘어갔는데 혼자 사는 아버님은 꼬시기 더 쉬웠겠죠. 저런 인간들 작정하고 덤비면 안 넘어갈 남자 없어요. 아, 아니, 그런데 너 그 모텔에는 왜 갔던 거야? 모텔? 지금 와서 얘기지만 일주일 전에 아빠랑 우연히 너 그 여자랑 모텔 들어가는 거 봤거든. 아, 그때? 아니, 그럼 바로 보고 얘기하지. 지금까지 왜 얘기 안 했어? 멀리서 본 거라 아니길 바라기도 했고 또 사실이면 알아서 둘 중 하나 솔직히 말해주기를 기다리기도 했고 하여튼 너무 망측하고 기막힌 일이라 말 꺼내기도 싫었어. 사실 그 여자 하도 괘씸해서 내가 몇 년 동안 계속 찾고 있었어. 돈도 돈이지만 저런 년 놔두면 또 멀쩡한 가정 파탄내고 다닐 거 뻔하잖아. 그래서 경찰하는 친구한테 그 여자 소재가 파악되면 바로 연락을 달라고 부탁했지. 그런데 얼마 전부터 그 여자가 이 동네 떴다는 소문이 돌더라고. 처음에는 얼굴을 너무 뜯어고쳐서 그냥 모르고 지나칠 뻔했는데 전화하는 거 들으니까 말투랑 목소리가 딱 그년이더라고. 그래서 모텔촌 앞에서 잡으려고 했던 거야? 뒤를 밟았는데 또 어떤 놈을 꼬시러 가는지 모텔촌으로 가더라고. 그래서 냅다 잡고 경찰서로 가려는데 인년이 소리소리 지르면서 나를 납치범으로 몰고 또 도망을 가는 거야. 그래서 그때 실랑이 하다 그 여자를 놓친 거야. 멀리서 보니까 딱 둘이 다정하게 껴안고 모텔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 그랬어요, 아버님? 그래, 둘이 진하게 키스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랬어. <laughs> 와, 그럼 내가 완전 미친놈인 줄 알았겠네. 당연하지. 내가 아는 그 사람이 맞나 싶고 진짜 사기꾼이 아닌가 싶고 괘씸하기도 하고 진짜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
그래서 일주일 동안 쌩했구나. 이제 오해가 풀렸어? 고맙다, 서준아. 네가 나를 살렸네. 그러게, 정말 너 아니었으면 우리 아빠도 집문서 내줄 뻔했어. 아, 그러게 아빠. 내가 그 여자 이상하다고 했잖아. 그게 왜 아버님 잘못이야. 그 미친년이 문제지. 아유, 미안하구나. 아버님, 이번 일로 너무 의기소침해하지 마세요. 액땜에 다치시고요. 나중에 더 좋은 분 만나시면 돼요. 어, 안 되겠어. 우리 아빠 너무 순진해가지고 여자 만나면 안 되겠어. 아빠 그냥 우리랑 천년만년 같이 살아요. 네? 너도 찬성이지? <laughs> 나는 무조건 아버님 편. 아버님이 원하시는 대로 할 거야. 아이, 그런데 그 여자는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냐? 뭐 그동안 그 여자한테 피해당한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더라고요. 아마 그 죗값 다 받으려면 한참을 깜빵에서 썩어야 할 거예요. 남의 눈에 피눈물 흘리게 했으니 자기도 고스란히 당해봐야죠. 아우, 속이 다 시원하네. 아빠, 이제 그런 여자는 잊고 우리한테 의지하면서 살아요. 네? 아휴, 그래. 다들 나 때문에 고생이 많았다. 나도 오늘부터는 두 다리 쭉 뻗고 잘 수 있겠구나. 그 후 아빠는 갱년기랑 겹쳐 살짝 우울증 같은 게 오셨어요. 한동안 사람 만나는 것도 꺼리시고 아무래도 그 여자 때문에 마음을 많이 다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시간이 약이라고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새로운 취미로 목공예도 열심히 배우시면서 많이 회복하셨답니다. 그 사이 전 결혼을 했고 서준이와 아주 깨가 쏟아지게 잘 살고 있고요. 얼마 전부터 아빠의 휴대전화 배경화면이 저에서 다른 분으로 바뀌셨어요. 아빠가 또 연애를 시작하셨거든요. 이번에도 꽃뱀이면 어쩌나 하고 걱정이 돼서 저와 서준이가 꼼꼼히 뒷조사를 다 해봤는데 평범하고 좋은 분이시더라고요. 우여곡절이 많았던 아빠의 지난 연애와 달리 이번에는 꼭 해피엔딩이 되길 바라봅니다.